오늘 엄청 습하네요, 날씨가. 오늘 생도 저밖에 없습니다. 혼자 오후에 한번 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처음은 plugging으로 시작을 해 봐야겠죠. 일단 풀 드랙 잠근 상태에서 한 바퀴 정도. 시오코사에서 나온 퍼킹스타 천이십 엠에이치, 릴은 만 사천 번, 합사는 육 호, 플러그는 로디드로 시작 한번 해보겠습니다. 캐스팅에 뭐 따라오는 건 안 보이네요. 이 자리는 이 번 자리인데 원래는 루어꾼들한테는 잘 내려주지 않는 곳입니다. 근데 오늘 아무도 오후에 하지를 않아 가지고 선장, 선장님이 좀 내려주신 것 같습니다. 보통은 일 번, 오 번, 육 번 이렇게 내려주시더라고요. 보통 아침 해창이, 아침 해창을 보는 게 제일 좋긴 한데 자리 싸움도 치열하고 세 시 때인데 전날 열한 시에 와가지고 기다린 적도 있습니다. 아직 날물이 시작이 안 돼서 지깅으로 한번 바꿔볼까요? 사실 하고 싶었던 light shore jigging 천이십 엠대 크로스라이드, 합사는 이 호, 릴은 오천 번, 루어는 육십 그램. 한 사, 사, 오 일 전에 와가지고 재미를 많이 봤었죠. 고기가 조금 빠진 거 아니면은 선상대에서 좀 뭐가 나왔는지 궁금하긴 하네요. 히트. 아, 아따. 아, 쳤습니다. 부시리. 기념사진 한번 찍고 바로 방생해 주도록 할게요. 이쪽 보면 다 여거든요. 여 근처에서 계속 사냥을 하는 것 같네요. 대삼치 배들이 좀 다니죠. 저기 앞에 대삼치가 있다는 거. 아, 이거 우측 개파이가 진짜로 좀 하자입니다. 저기는 무조건 쓸리는 각이어서. 애기 굿바리. 제가 이십 초 천천히 한번 보여줘. 맞습니다.
고기가 크지 않네. 한 육십 전후. 이건 방어 같은데요? 셋, 넷, 다. 픽터. 아따, 이만한 부시들이 너무 많네요. 제가 <laughs> jerking을 하다 보면은 뭔가 그 조류 느낌이 바뀔 때가 있어요. 그때 자주 물어주더라고요. 뭔가 그 본류 때 뭐 정확한 건 모르겠지만 물이 흐르면은 느낌이 느나할 것 같은 느낌입니다. 아, 아, 뭐였지? 보이시나요? 비늘? 비늘 보이시나요? 이게 무슨 비늘이지? 참돔을 살짝 기대하고 있습니다. 참돔이었을까? 팔십 센티미터 참돔. 아, 뭔가 있는데. 아, minnow를 한번 꼬셔 보겠습니다. 뭐 고기는 있습니다. 그래, 있다니까. 뽑아. 아, 그래, 있다니까. <laughs> 에? 진짜 힘들게 잡았다. 왔다네. 정말로 아무도.
와, 이 똥물에도 나온다고? 에이씨. 짜치 하나 나왔습니다. 생긴 모양이 약간 광어 같은데. 가쇼! 고기가 들어왔나요? 사랑해. 아. 아, 졌다, 씨. 아. 따가. 아, 작다. 우와, 멸치. 으아. 아, 어휴, 알았네.